주방 필수템 베스트 쓰리, 가성비 최고의 홈템이 선택이 정답. 물로 씻어도 고장나지 않는 진짜 방수 이발기 소개해드립니다. 베라스 방수 이발기 브이씨 이백 엔더블유는 물세척이 가능해서 사용 중에도 물로 헹구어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 충전식이라 어디서든 쉽게 충전할 수 있고 다양한 캡과 청소도구들이 함께 제공되어 위생적이고 편리한 이발이 가능합니다. 고객님들의 불편함과 고민을 완벽히 해결해드릴 제품이랍니다. 베라스 방수 이발기 브이씨 이백 엔더블유로 위생적이고 편리한 이발 경험을 해보세요. 안 보였던 곳들이 이제는 보입니다. 좁고 어두운 곳의 확인이 어렵고 잘 안 보이는 곳의 문제를 발견하기 힘들죠. 히든템 스마트폰 내시경 카메라는 스마트폰에 바로 연결하셔서 좁고 어두운 공간을 쉽게 밝힐 수 있습니다. 이 제품으로 숨겨진 문제를 빠르게 찾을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유연한 케이블과 고화질 카메라 덕분에 어떤 장소도 선명하게 보이니 걱정 마세요. 이제 히든템 스마트폰 내시경 카메라로 미지의 공간을 탐험해보세요. 주부님들, 손톱 보호하면서 밤 쉽게 까는 비법 공개해요. 혹시 밤을 까다가 손톱 다칠까 걱정되신 적 있으신가요? 안전하지 않은 도구로 밤 깰 때 번거로우셨죠? Life Rhythm 가정용 밤 까는 기계는 손톱을 보호할 수 있는 보호구를 함께 제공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호두까지 깔 수 있는 기능도 있어 정말 실용적이랍니다. 다양한 색상도 준비되어 있어서 취향에 맞게 고를 수 있고 손쉽게 군밤의 껍질을 벗길 수 있답니다. 이제 Life Rhythm과 함께 손쉽고 안전하게 밤을 까보세요.